서기 육십사 년 여름, 로마. 한 젊은 기독교인이 콜로세움 지하 감방에 갇혀 있었다. 그의 이름은 마르쿠스였다. 스물두 살이었다. 사흘 전 그는 네로 황제의 군인들에게 체포되었다. 죄목은 간단했다. 로마 대화제의 책임을 뒤집어 쓴 기독교인이라는 것이다. 그러나 마르쿠스가 직면하게 될 운명은 단순한 처형이 아니었다. 그것은 로마가 이천 년 동안 역사에서 지우려 애쓴 십이 가지 형벌 중 하나였다. 인류 역사 속 가장 어두운 구석을 파헤치고 싶다면 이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라. 왜냐하면 앞으로 다가올 이야기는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둡기 때문이다. 마르쿠스는 어부의 아들이었다. 테베레 강 근처의 작은 집에서 자랐고 가족과 함께 조용히 살았다. 그는 읽고 쓸 줄 알았다. 당시로서는 드문 일이었다. 그의 아버지는 그가 언젠가 상인이 되기를 꿈꿨다. 하지만 삼 년 전 마르쿠스는 지하 집회에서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였다. 그리고 그 선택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서기 육십사 년 칠월 십구일 밤, 로마에서 대화재가 발생했다. 도시의 열네 개 구역 중 열 개가 불탔다. 수십만 명이 집을 잃었고 수천 명이 죽었다. 네로 황제는 즉시 희생양이 필요했다. 그리고 그는 기독교인들을 선택했다. 황제의 명령은 간단했다. 모든 기독교인을 체포하고 대중 앞에서 본보기를 만들라는 것. 하지만 그 본보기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로마 제국의 형벌 시스템은 치밀하게 조직되어 있었습니다. 타키투스의 연대기에 따르면 로마에는 공식적으로 인정된 처형 방식이 존재했습니다. 십자가형, 참수형, 검투사 경기, 맹수에게 던져지는 형벌이 있었습니다. 이것들은 기록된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네로의 통치 기간 동안 십이 가지 새로운 형벌이 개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형벌들은 너무 잔혹해서 후대 역사가들조차 완전히 기록하기를 거부했습니다. 폼페이의 고고학적 발굴에서 발견된 문서들은 이 형벌들의 존재를 확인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복원작업 중 발견된 프레스코화는 공식 역사가 결코 언급하지 않은 장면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마르쿠스가 갇힌 감방은 콜로세움 지하 삼 층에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그와 같은 죄수들이 이백 명 이상 수감되어 있었습니다. 남성, 여성, 심지어 아이들까지 모두 같은 죄목으로 체포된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감방의 벽은 습기로 젖어 있었고 바닥은 배설물로 더러워져 있었습니다.
빛은 천장의 작은 구멍을 통해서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간수들이 와서 이름을 불렀습니다. 불린 사람은 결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형벌은 투니카 몰레스타라고 불렸습니다. 겉으로는 단순해 보이는 이름이었다. 고통의 옷이라는 뜻. 하지만 그 실체는 상상을 초월했다. 희생자에게 피치와 수지에 흠뻑 젖은 옷을 입혔다. 그리고 해질녘 네로의 정원으로 데려갔다. 그곳에서 그들을 기둥에 묶었다. 황제가 나타나면 군인들이 옷에 불을 붙였다. 희생자는 살아있는 횃불이 되었다. 타키투스는 이렇게 기록했다. 그들은 황제의 정원을 밝히는 등불이 되었다. 하지만 그는 그 과정의 세부 사항은 기록하지 않았다. 고고학적 증거는 더 끔찍한 진실을 보여준다. 불타는 과정은 즉각적이지 않았다. 피치는 천천히 타도록 설계되었다. 희생자는 십 분에서 십오 분 동안 의식을 유지한 채 타올랐다. 그들의 비명은 파티에 참석한 로마 귀족들의 대화 소리에 묻혔다. 마르쿠스의 차례가 오기 전에 그는 다른 형벌들을 목격했다. 감방 옆 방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통해 두 번째 형벌은 다음날 시작되었다. 그것은 폭스 페르페투스라고 불렸다. 영원한 구리라는 의미. 감옥 아래 파인 좁은 터널에 희생자를 밀어넣었다. 터널의 높이는 겨우 육십 센티미터였다. 희생자는 서거나 돌아눌 수 없었다. 그들은 오직 앞으로만 기어갈 수 있었다. 터널 안에는 날카로운 돌과 깨진 유리 조각들이 깔려 있었다. 그리고 터널의 끝은 막혀 있었다. 희생자는 앞으로 기어가다가 막힌 벽을 발견하고 다시 뒤로 기어 나와야 했다. 하지만 터널에 들어갈 때 입구는 봉쇄되었다. 어둠 속에서 희생자는 며칠 동안 갇혀 있었다. 물도 음식도 없이 그들의 피부는 날카로운 돌에 찢겼고 감염되었다. 대부분은 삼 일 안에 죽었다. 하지만 일부는 일주일 이상 살아남았다. 그들의 신음소리는 감방 전체에 울려 퍼졌다. 세 번째 형벌은 더욱 체계적이었다. 그것은 쿨레우스 비벤스라고 불렸다. 살아있는 자루. 전통적인 쿨레우스 형벌은 아버지를 죽인 자에게 사용되었다. 희생자를 가죽 자루에 넣고 뱀, 개, 원숭이, 수탉과 함께 강에 던졌다. 하지만 네로의 버전은 달랐다. 그는 물 대신 시간을 선택했다. 희생자를 자루에 넣고 맹수들과 함께 봉인했다. 하지만 강에 던지지 않았다. 대신 자루를 경기장 한가운데 놓고 관중들이 지켜보게 했다. 자루 안에서 일어나는 일은 소리를 통해서만 알 수 있었다. 비명, 으르렁거리는 소리, 찢어지는 소리. 자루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 움직였다. 그리고 천천히 고요해졌다. 마르쿠스는 열흘째 되는 날 자신의 이름이 불렸다. 그는 스물두 살이었고 죽음을 두려워했다.
하지만 그가 두려워한 것은 죽음 그 자체가 아니었다. 그것은 죽음에 이르는 과정이었다. 간수들이 그를 감방에서 끌어냈다. 그의 손목에는 이미 쇠사슬로 인한 상처가 있었다. 십 일 동안 제대로 먹지 못해 몸은 약해져 있었다. 그들은 그를 복도를 따라 끌고 갔다. 그가 가는 곳은 경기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지하 깊은 곳의 특별한 방이었다. 네 번째 형벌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것은 에쿨레우스 아쿠아라고 불렸다. 물의 망아지. 방 한가운데에는 나무로 만든 기구가 있었다. 겉보기에는 단순한 경사진 판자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 판자에는 가죽끈과 금속 고리들이 부착되어 있었다. 간수들이 마르쿠스를 판자 위에 눕혔다. 머리가 아래쪽을 향하도록 그의 팔과 다리를 가죽끈으로 묶었다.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단단히. 그리고 그의 얼굴 위에 젖은 천을 덮었다. 물이 천천히 천 위로 부어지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숨을 쉴 수 있었다. 하지만 천이 젖으면서 입과 코를 막기 시작했다. 익사하는 느낌이었다. 하지만 실제로 익사하지는 않았다. 간수들은 정확히 언제 멈춰야 하는지 알고 있었다. 의식을 잃기 직전에 물을 멈췄다. 그리고 천을 제거하고 그가 숨을 쉬게 했다. 오 분 후 다시 시작했다. 이 과정은 몇 시간 동안 반복되었다. 마르쿠스의 폐는 물로 가득 찼다가 비워지기를 반복했다. 그의 의식은 흐릿해졌고 현실과 환각의 경계가 무너졌다. 어느 순간 그는 테베레강에서 아버지와 함께 고기를 잡던 기억을 떠올렸다. 물의 차가움, 햇빛의 따스함. 하지만 다음 순간 그는 다시 어두운 방의 판자 위에 있었다. 얼굴을 덮은 젖은 천과 끝없이 쏟아지는 물. 다섯 번째 형벌은 더욱 정교했다. 그것은 푸르카 아르덴스라고 불렸다. 불타는 갈래. 이것은 공개 처형을 위해 설계되었다. 희생자의 목에 나무 갈래를 고정시켰다. 양쪽 팔이 갈래에 묶여 십자가 모양을 만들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갈래의 양 끝에 작은 금속 용기들이 부착되어 있었다. 그 안에는 뜨거운 석탄이 채워졌다. 희생자는 경기장을 한 바퀴 걸어야 했다. 석탄의 열기가 천천히 목과 어깨의 피부를 태웠다. 걷는 동안 석탄은 계속 타올랐다. 멈추면 군인들이 채찍으로 때렸다. 한 바퀴를 완성하는데 보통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 걸렸다. 도착했을 때 대부분의 희생자는 목과 어깨에 삼 도 화상을 입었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다.
그들은 즉시 다음 형벌로 넘어갔다. 여섯 번째 형벌은 라미나 세란스였다. 톱날은 이것은 고대 페르시아에서 가져온 방식이었다. 희생자를 거꾸로 매달았다. 발은 위로, 머리는 아래로. 그리고 두 명의 집행자가 양쪽에서 톱을 잡았다. 천천히 희생자를 세로로 자르기 시작했다. 다리 사이에서 시작해서 점차 위로 올라갔다. 거꾸로 매달린 상태에서는 혈액이 머리로 몰렸다. 이것은 희생자가 더 오래 의식을 유지하게 만들었다. 대부분은 톱이 배꼽에 도달할 때까지 살아있었다. 일부는 가슴까지도. 로마 기록에 따르면 이 형벌은 반역자에게 사용되었다. 하지만 네로의 통치기간 동안 기독교인들도 반역자로 분류되었다. 그들의 죄는 황제를 신으로 인정하지 않은 것이었다. 일곱 번째 형벌은 가장 심리적이었다. 그것은 푸테우스 오브스쿠루스라고 불렸다. 어둠의 우물, 지하 깊은 곳에 파인 좁은 우물에 희생자를 내려보냈다. 우물의 깊이는 이십 미터였고 폭은 겨우 일 미터였다. 완전한 어둠 속에서 희생자는 바닥에 닿았다. 바닥에는 삼십 센티미터 깊이의 차가운 물이 차 있었다. 그리고 우물 입구를 덮개로 봉인했다. 소리도 빛도 없는 완전한 고립. 희생자에게는 물도 음식도 제공되지 않았다. 그들은 어둠 속에서 며칠 동안 서 있어야 했다. 앉거나 눕기에는 공간이 너무 좁았다. 대부분은 사 일 안에 탈진으로 죽었다. 하지만 일부는 일주일 이상 버텼다. 그들이 죽었을 때 시신은 우물 안에 남겨졌다. 다음 희생자가 내려왔을 때 그들은 이전 희생자의 시신 위에 서야 했다. 마르쿠스는 물의 고문을 견뎌냈다. 기적적으로. 하지만 그의 몸은 심하게 손상되었다. 폐에는 여전히 물이 남아 있었고 호흡할 때마다 통증이 있었다. 그들은 그를 다시 감방으로 돌려보냈다. 하지만 이번에는 혼자였다. 다른 죄수들은 모두 끌려갔다. 그는 이 주 동안 혼자 있었다. 그 기간 동안 그의 몸은 천천히 회복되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다. 여덟 번째 형벌은 스파르타쿠스 반란 이후 개발되었다. 그것은 크룩스 디스파라타라고 불렸다. 분리된 십자가. 전통적인 십자가형은 희생자를 하나의 십자가에 못 박았다. 하지만 이 버전은 달랐다. 희생자의 팔과 다리를 각각 다른 기둥에 묶었다. 네 개의 기둥이 사각형을 이루도록 배치되었다. 그리고 천천히 기둥들을 서로 멀어지게 이동시켰다.
희생자의 몸은 점차 늘어났다. 관절이 하나씩 빠지기 시작했다. 먼저 어깨, 그 다음 엉덩이, 무릎, 팔꿈치. 이 과정은 몇 시간 동안 지속되었다. 집행자들은 정확히 얼마나 늘려야 하는지 알고 있었다. 너무 빨리 하면 희생자가 즉시 죽었다. 너무 느리면 관중들이 지루해했다. 완벽한 속도는 희생자가 사 시간에서 육 시간 동안 고통받게 만들었다. 그들의 비명은 경기장 전체에 울려 퍼졌다. 아홉 번째 형벌은 가장 상징적이었다. 그것은 베스티아 인투스라고 불렸다. 내부의 짐승. 로마인들은 청동으로 만든 속이 빈 황소 조각상을 만들었다. 황소의 옆구리에는 문이 있었다. 희생자를 그 안에 밀어넣고 문을 봉인했다. 그리고 황소 아래에서 불을 피웠다. 청동이 천천히 달궈지기 시작했다. 희생자는 살아있는 채로 구워졌다. 그들의 비명은 황소의 입을 통해 나왔다. 청동 구조가 소리를 왜곡시켜 마치 황소가 울부짖는 것처럼 들렸다. 관중들은 이것을 오락으로 여겼다. 희생자가 죽는 데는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 걸렸다. 청동의 온도에 따라 달라졌다. 집행자들은 때때로 의도적으로 불의 세기를 조절했다. 고통을 최대화하기 위해. 열 번째 형벌은 가장 은밀했다. 그것은 푸트레파키오 비바라고 불렸다. 살아있는 부패, 희생자를 목까지 땅에 묻었다. 머리만 지면 위로 나와 있었다. 그리고 얼굴에 꿀과 우유를 발랐다. 곤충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다. 파리, 벌, 개미들이 얼굴을 덮었다. 그들은 희생자의 눈, 코, 입으로 기어 들어갔다. 동시에 땅속에 묻힌 몸은 자신의 배설물 속에 갇혀 있었다. 며칠이 지나면서 감염이 시작되었다. 피부는 괴사되기 시작했고 구더기들이 살아있는 살을 먹어치웠다. 희생자는 이 모든 과정을 의식하며 지켜봐야 했다. 대부분은 일주일 안에 죽었다. 하지만 일부는 이 주 이상 살아남았다. 로마 기록에 따르면 이 형벌은 극도로 불경한 자에게 사용되었다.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그 범주에 포함되었다. 열한 번째 형벌은 가장 공개적이었다. 그것은 비비세파라티오라고 불렸다. 살아있는 해부, 희생자를 대리석 탁자 위에 묶었다. 경기장 한가운데에서 모든 관중이 볼 수 있도록. 그리고 훈련받은 의사가 나타났다. 로마의 의학 지식은 당시 매우 발달해 있었다. 그들은 인체의 구조를 정확히 알고 있었다. 의사는 희생자의 복부를 절개했다. 하지만 중요한 장기는 피했다. 그리고 천천히 내장을 하나씩 제거하기 시작했다. 먼저 덜 중요한 기관부터 비장, 일부 창자. 희생자는 의식을 유지한 채 자신의 내부가 제거되는 것을 지켜봤다.
의사는 정확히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알고 있었다. 심장과 폐를 마지막까지 건드리지 않았다. 일부 희생자는 한 시간 이상 살아있었다. 자신의 장기들이 탁자 옆 그릇에 담기는 것을 보면서 관중들은 이것을 의학 시연으로 여겼다. 교육적이고 오락적이라고. 열두 번째 형벌은 가장 드물었다. 그것은 포에나 쿨미난스라고 불렸다. 절정의 처벌. 이것은 모든 형벌의 조합이었다. 희생자는 하루 동안 여러 형벌을 순서대로 겪었다. 아침에 물 고문으로 시작했다. 정오에는 불타는 갈래를 메고 경기장을 걸었다. 오후에는 늘어나는 십자가에 묶였다. 저녁에는 청동 황소 안으로 들어갔다. 하지만 각 형벌은 죽음에 이르지 않도록 조절되었다. 집행자들은 정확히 언제 멈춰야 하는지 알고 있었다. 희생자가 다음 형벌을 견딜 수 있도록. 이 순환은 때때로 며칠 동안 계속되었다. 희생자의 몸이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때까지. 기록에 따르면 가장 오래 버틴 희생자는 오 일이었다. 그 후 그들의 몸은 경기장 밖 구덩이에 버려졌다. 마르쿠스의 최종 운명은 기록되지 않았다. 그의 이름은 어떤 공식 문서에도 나타나지 않는다. 그는 수백 명의 익명 희생자 중 한 명이었다. 네로의 통치가 끝난 후 후대의 황제들은 이 형벌들을 공식적으로 금지했다. 너무 잔혹하다는 이유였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달랐다. 이 형벌들은 로마의 이미지를 손상시켰다. 문명화되고 정의로운 제국이라는 이미지를. 역사가들은 의도적으로 이 형벌들에 대한 상세한 기록을 남기지 않았다. 타키투스는 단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이라고만 썼다. 수에토니우스는 역사가 기록하기를 부끄러워하는 행위라고 언급했다. 그리고 세기가 지나면서 이 형벌들은 신화가 되었다. 사람들은 그것들이 과장되었거나 발명되었다고 믿기 시작했다. 하지만 고고학적 증거는 다른 이야기를 한다. 폼페이의 발굴에서 이상한 구조물들이 발견되었다. 좁은 터널, 특수 설계된 우물, 금속 기구의 잔해. 이천십일 년 복원 작업 중 발견된 프레스코화는 공식 역사가 부인한 장면들을 보여주었다. 이천십팔 년 콜로세움 지하에서 발견된 방은 물 고문에 사용된 경사진 판자의 흔적을 담고 있었다. 배수 시스템과 가죽끈의 부착 지점들이 여전히 보존되어 있었다. 로마 제국은 칠백 년 동안 지속되었다. 그 기간 동안 수백만 명이 다양한 이유로 처형되었다. 노예, 범죄자, 정치적 적, 종교적 소수자.
그들 대부분의 이름은 기록되지 않았다. 그들의 고통은 역사의 각주에도 남지 않았다. 마르쿠스처럼 그들은 익명으로 죽었다. 하지만 그들의 고통은 돌에 새겨졌다. 콜로세움의 벽에, 감방의 바닥에, 지하 터널의 어둠 속에. 그리고 이제 고고학은 천천히 그 이야기들을 되살리고 있다. 역사가 지우려 했던 진실을 로마 제국이 자랑스럽게 기억되기를 원했던 것은 법과 질서, 문명과 발전이었다. 하지만 그 문명의 기초는 체계적인 공포였습니다. 그 질서는 상상할 수 없는 잔혹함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십이 가지 형벌은 단순한 처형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권력의 메시지였습니다. 저항하는 자, 복종하지 않는 자, 다르게 믿는 자에게 보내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제국은 당신의 몸을 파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죽음 자체를 끝없는 고통으로 변형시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네로가 죽은 후 기독교는 계속 성장했습니다. 그를 따랐던 황제들도 박해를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삼 세기가 지난 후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합법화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세기가 지나자 기독교는 로마 제국의 공식 종교가 되었습니다. 박해받던 자들이 권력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한 일 중 하나는 이 형벌들을 공식적으로 폐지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완전히 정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형벌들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것들이 결코 존재하지 않았다는 듯이 행동했습니다. 왜냐하면 순교자들의 고통을 인정하는 것은 그 고통의 세부 사항을 기록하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세부 사항은 너무 끔찍해서 기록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역사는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거의 이천 년 동안 유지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로마 제국에 대해 배울 때 우리는 위대한 건축물에 대해 듣습니다. 콜로세움, 수로, 포rum. 우리는 위대한 황제들에 대해 듣습니다. 아우구스투스, 트라야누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우리는 로마법과 로마도로, 로마 엔지니어링에 대해 듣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의 마르쿠스에 대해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죽은 수천 명에 대해서도요. 역사는 승자들에 의해 쓰인다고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역사가 부끄러움에 의해 지워집니다. 로마는 자신의 위대함을 기억하고 싶어 했습니다.
자신의 잔혹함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십이 가지 형벌은 공식 기록에서 사라졌습니다. 신화가 되었고 과장이 되었으며 결국 부인되었습니다. 하지만 돌은 여전히 기억합니다. 감방의 벽에 새겨진 손톱 자국, 터널 바닥의 피 얼룩, 우물 안의 뼈들, 그것들은 모두 거기에 있습니다. 침묵 속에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목소리들이 들려야 한다고 믿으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기서 우리는 공식 역사 속에 묻힌 이야기들을 되살려냅니다. 진실은 결코 묻혀서는 안 됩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셔서 잊혀진 역사의 어둠 속 진실들을 다음 이야기에서도 함께 밝혀봅시다. 마르쿠스는 이름 없이 죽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그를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고통받은 수천 명을, 그들의 이름은 역사에서 지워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고통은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돌 속에, 땅 속에, 그리고 이제 당신의 기억 속에 살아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